古人能 开悟，现在人一样 也能开悟，还可能 比 古人快。
고대인이 깨달을 수 있었듯 현대인도 똑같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고대인보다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为什么？
왜일까요?
古 人障 缘少，现在障缘多，你都能定得下来，你比古人就强。
고대인은 장애가 되는 인연이 적었습니다. 지금은 장애가 많은데도 여러분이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다면 여러분은 고대인보다 더 강한 것입니다. 고대인 중 얼마나 많은 이들이 지금 이 시대에 태어났다면 성취하지 못했을 겁니다.
古 人多少人 生 在现前这个时代不能 成就？
왜냐하면 환경이 그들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为什么？ 环境干扰他。
우리가 지금 이 환경에서 성취해낸다면 그 공력은 고대인보다 높은 것입니다.
我们在现在这个环境能成就，功力比古 人就高，方法重要啊！
방법이 중요합니다. 반드시 중도에 그만두지 말고 진정으로 실천할 줄 알아야 합니다.
一定要 懂得锲而不舍，真干。
경전을 읽는 것은 염불삼매를 닦는 것입니다.
读经是 修念佛三昧，一 向专念阿弥陀佛是求生净土，
오로지 아미타불을 염하는 것은 정토에 왕생하기 위함입니다. 이는 품위를 높이는 일입니다.
是提升品位，这是真的，其他事都是假的，要真 干。
이것만이 진짜이고 다른 일들은 모두 가짜입니다. 진정으로 행해야 합니다.